어, 김 선생님 기타.
기타 치지 않아 이제. 자,
뭐.
여러분 준비 즐길 준비 되셨나요? 네. 기자님들이 너무 많이 와가셔가지고 아, 네.
아, 그러면 악기 앞에 있으니까 포즈 한 번씩 취할까요?
아, 그럴까요?
좋습니다. 시작하는 줄 알았지.
포즈 취해요? 이미 이미 이미.
자, 오른쪽 왼쪽 골고루. 좋습니다. 자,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요?
자.